신임 교황 레오 14세는 가톨릭 교회 역사상 최초의 미국인 교황으로 중도적이고 진보적인 성향을 지닌 인물로 전임 교황 프란치스코의 가치를 이어갈 것으로 기대된다. 로버트 프랜시스 프레보스트, 즉 레오 14세 교황은 1955년 미국 시카고에서 프랑스와 이탈리아계 아버지와 스페인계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다. 그는 시카고 가톨릭 신학연합에서 신학을 전공한 뒤 27세에 로마로 유학을 떠나 성 아우구스티노 수도회에 입회하여 1982년에 사제 서품을 받았다. 이후 20년 이상 페루에서 원주민 공동체와 가난한 이들을 위한 사목 활동을 펼쳤으며 2015년에는 페루 시민권을 취득했다. 그는 영어, 라틴어, 스페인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포르투갈어를 유창하게 구사한다. 레오 14세는 선대 교황 프란치스코와 매우 가까운 관계를 유지해왔으며 온건하고 다가가기 쉬운 성품으로 평가받는다. 특히 그는 가난한 이들과 이민자들을 포용하는 태도를 고수하며 지난해 10월 바티칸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주교는 자신만의 왕국에 머무는 작은 왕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며 사람들에게 다가가 함께 걸으며 고난을 나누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2023년 레오 14세는 프란치스코 교황의 임명으로 교황청 주교 성성부 장관을 맡아 전 세계 로마 가톨릭 교회의 주교 선임과 관리를 담당하게 되었다. 또한 그는 2023년 11월 로마에서 열린 남미국가 출신 바티칸 회의에서 기후 위기에 대해 말에 그치지 말고 이제는 행동에 옮겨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다. 교회의 다양성과 개혁에 관한 논의에서 레오 14세는 동성 커플의 축복에 반대하는 강경 보수파의 의견에 동조하면서도 이러한 문제는 시노드에서 논의해야 한다는 입장을 표명했다. 그는 교회 내 개혁파와 보수파 사이에서 균형을 잡을 수 있는 중도파 인물로 평가된다. 과거 가톨릭 교회 내에서는 미국 출신 교황 선출에 대한 우려가 있었으나 레오 14세는 페루를 포함한 남미에서의 활동과 국제적인 경험, 그리고 온화한 성품 덕분에 교황 후보로서 주목을 받았다. 영국 BBC는 그를 서로 다른 세계의 다리를 놓을 수 있는 인물로 평가하며 프란치스코 교황의 개혁 정책을 이어가면서도 교회 내 다양한 목소리를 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인물로 보고 있다. 네 번의 투표 만에 선출된 사실은 추기경들이 그에게 큰 신뢰를 보내고 있음을 시사한다.